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비엠피를 따르고 오엑스 제곱의 평균이 구십육, 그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일의 평균이 십삼일 때, 자, 이거는 확률입니다. x가 삼일 확률분의 x가 이일 확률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먼저 이거 볼게요. 자, 이거 성질에 의해서요. 삼 앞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삼에 이엑스 되고 더하기 일도 나옵니다. 이렇게. 요 값이 십삼. 자, 일 넘어가면 십이고요. 삼으로 나눠주면 사. x의 평균은 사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제곱의 평균에 관계된 게 나왔죠. 이건 분산하고 관계 있는 겁니다. 분산식을 써보면 우리 x의 분산은 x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 자, 이 관계식이 있죠. 자, 이걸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거 오, 평균이기 때문에 오 바깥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제곱의 평균은 오분의 구십육이 됩니다. 이 값은요, 오로 나눠주면 오분의 구십육 빼기 평균이 사였죠. 제곱하면 사, 사, 십육. 그럼 오분의 그리고 팔십이니까 빼주면 십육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항분포를 따르니까요. 우리 이항분포의 평균이요. 평균이 엠피가 되겠죠. 그래서 엠피 값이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분산은요. 엠피의 Q 또는 엠피의 Q 값이 일 마이너스 피입니다. 이 값은 오분의 십육. 두 개의 연립방정식 풀어보면요. 이거 엠피 값이 사니까 여기 사를 대입해보면 일 마이너스 피 값이요. 사로 나눠주면 오분의 사. P 값이요. 오분의 일 이렇게 구해주고요. P가 오분의 일이면 N은 이십이 됩니다. 그래서 P 값과 N 값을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요. X가 삼일 확률분의 이일 확률. 삼일 확률 구해보면요. 자, 이항분포는 확률에서 보면 독립시행의 확률이 통계로 오면 그게 이항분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물으면 그냥 확률 문제가 되는 거예요. 독립시행의 확률 문제. 어, n이 이십이니까 이십 번 시행했고요. 한 번 할 때마다 나올 확률이 오분의 일. 그 중에 세 번 나올 확률입니다. 그래서 분모에 써보면 독립시행의 확률입니다. 이십 씨 삼. 자, 나올 확률이 오분의 일. 오분의 일이 세 번 나오고요. 나오지 않을 확률은 오분의 사가 되겠죠. 이래서 빼주면 이거. 이거는 나머지 열일곱 번. 그리고 x가 이일 확률은요. 똑같이 이십 씨 이에 오분의 일의 제곱, 오분의 사의 십팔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보면요. 자, 오분의 일이 두 개, 세 개니까 다 약분되겠죠? 이거 하나만 남고요. 오분의 일. 그 다음에 이것도 오분의 사도 약분하면 다 사라지고요. 여기는 하나만 남습니다. 오분의 사. 오 똑같으니까 일분의 사에서 사가 이렇게 남고요. 자, 앞쪽만 계산해주면 되겠죠. 이거. 이십 씨 이는 이십 곱하기 십구 나누기 이고요. 이십 씨 삼은 이십, 십구, 십팔 나누기 삼, 이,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약분해보면 이십과 십구는 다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요 이도 분모에 같이 있으니까 사라지고요. 삼분의 십팔이니까 약분되면 육 되겠죠. 다 사라지고 여기는 육, 그 다음에 사, 육분의 사. 이로 약분하면 삼분의 이. 최종 답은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